구글에서 어도비 플레이어에 대한 걸 보도록 할게요. 어도비 플레이어를 왜 제거해야 되는지 그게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어도비 플레이어는 이제 종료가 되었어요. 종료가 되었다는 사실은 전 업데이트가 안 된다는 거고, 업데이트가 안 되게 되면은 결국에 많은 해커들이 아도비 플레이어를 통해서 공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계정이 탈탈 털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꼭 아도비 플레이어를 제거해 주셔야지 앞으로 있을 재난에 대비하시게 되는 겁니다. 컴퓨터가 털리는 것보다 끔찍한 일은 없잖아요. 어떻게 제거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위험할 수 있는 플래시 플레이어를 제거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시작에서 톱니바퀴를 눌러가지고 이 앱에서 지우는 방법, 이거 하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구글링이나 이걸 해서 플래시 플레이어 제거라고 치면은 아도비사로 연결됩니다. 아도비사에서 여기 있는 설치 제거 프로그램을 요거를 다운받아서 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dobe Flash를 지우려면 먼저 해야 될 게 여기 윈도우 시작을 눌러서 톱니바퀴 설정으로 가요. 설정으로 가면 여기에서 앱이 있는데 앱을 클릭해 주세요. 앱을 클릭하면 쭉 내리면 여기에서 Adobe Flash라고 나올 겁니다. 그럼 여기 Flash 이게 나왔죠? 그럼 요거를 제거를 눌러주고 제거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yes 이렇게 해주면 제거하겠습니까? 나왔죠? 그럼 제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제거가 되면 성공적으로 제거가 되었다라고 나오고 이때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면 어때요? 지금 플래시가 없어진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아도비사에 들어가서 플래시 플레이어를 제거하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밑에 보면은 솔루션 설치 제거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플래시 플레이어 설치 제거 프로그램 다운로드가 있죠. 여기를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이것이 다운로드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uninstall flash player exe 요거를 전 다운로드해서 저장한 다음에 요거를 열기를 해주는 겁니다. 열기를 해주면 실행이 되죠. 이때 실행이 될 때 여기서 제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현재 있는 아도비 플래시 플레이어가 제거됩니다. 자, 완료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완료 이렇게 누르면 제거가 된 겁니다. 제거가 된 상태에서는 꼭 설정에 가서 앱을 눌러서 제거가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서 아도비 플래시 플레이어가 안 보이면 제거가 확실하게 된 겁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여러분도 꼭 제거하셔서 위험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